평일에 한 육백에서 팔백, 주말에는 한 천삼백에서 천사백 정도 지금 매출이 나오고 있어요. 네. 세 칸 쓰고 있는데, 그래서 지금 나머지 칸들은 거의 다 비어있는 상태라서 그거는 제가 자료를 소통방에 공유를 해드릴게요. 전용평당 한 십만 원 정도 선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데, 임대 계약을 그렇게 체결을 하면 뭐 동결로 가는 걸로. 그래서 그 내용까지 제가 소통방에 한번 남겨드릴 테니까. 자, 그럼 여기에서 그럼 뭘 컨택할 거냐? 컨택 포인트를 찾아야 돼요. 일을 어차피 일을 할 거 바로 연결이 될 수 있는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 거죠.
가까이 있는 대로.
네. 회의 때 얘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끝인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죠. 자, 이왕이면 그냥 적극적으로 물건 담당자는 내 걸 홍보를 해야 되고, 반대로 내가 물건이 없으면 남의 물건을 빨리 알아야 돼요. 그래야 이 안에서 소화를 시킬 수가 있지. 아무것도 없어 nothing이야. 그럼 뭐 하나라도 잡아놓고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야 일이 빨리 진행이 되거든요. 뭐 하나 딱 잡아놓고 그것을 타겟으로 업체들을 먼저 tapping을 해야 이게 바로 뭐 찾고 있다 그럼 자료라도 보내주고 주고받고 티키타카가 되잖아요. 모든 거래처들이 다 그렇게 연결되는 거거든요. 컨택 포인트를 잡으세요. 그럼 그걸 위주로 먼저 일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일 차적으로 무조건 매칭을 할 수 있는 것부터 붙여야 됩니다.